건강해져라. 제가 아까 손바닥에 삼백사십오 개 혈자리가 있다고 그랬어요. 입보다 더 나이 먹으면 입을 쓸 일이 별로 없으니까 손을 많이 한번 쳐보시자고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제트박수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바닥은 온몸하고 관계 있어요. 온몸하고 건강해져라. 자, 지금부터 박수 오십 번 한번 쳐보세요. 시작! 그래갖고 어느 세월을 치려고요. 다다다다다다다 시작! 그만. 제가 이거하고 비슷한 소리를 좋아하는데 어디서 많이 들어본 소리 같지 않으세요? 제가 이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소리가 뭔지 아세요? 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 무슨 소리예요? 인출기에서 돈 나오는 소리. <laughs> 이 세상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소리 아니에요? 선생님들도 맞죠? 맞아요. 어? 은행에서 그것도 좀 한참 나와야 돼, 그죠? <laughs> 그걸 한번 다 같이 해보세요. 시작. 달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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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 자, 아까 입을 많이 움직여야 된다 그랬는데 제가 사실은 노인복지학을 공부했어요. 혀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처음엔 혀, 말, 말씀이 평소에 없으신 분들은 혀가 굳어요. 혀가 굳어서 나중에는 씹는 저장 능력 떨어져요. 저장 능력 떨어지고 삼키는 능력 다 떨어져요. 먹지 못하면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자리가 뇌가 위예요. 뇌하고 위 먹어야 살죠. 그죠? 그래서 위장에 먹을 게 공급이 안 되면 사람이 죽어요. 그래서 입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자, 옆 사람 보면서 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 <laughs> 참, 오늘 박정민 선생님 제가 가기 전에 선물 하나 드릴게요. 오늘 집에 가다가 코피 터지겠네. <laughs> 이쪽 쳐다보고 달달달달달, 이쪽 쳐다보고 달달달달달. <laughs> 네, 아주 멋지세요. 네, 선생님 평생 제가 안 잊을 것 같아요. 자, 박수! 자, 어깨, 어깨, 어깨. 노래 아시죠? 노래 부르면서 시작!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 자, 어깨 폈다. 빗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박수! 잊어버린 첫사랑도 몸을 숙이세요. 몸을 숙이세요. 깜빡깜빡이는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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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기억 속에 심장 세게 치세요. 세게. 어깨.
제트 박수. 머리. 자, 자, 걸으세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뒤로 많이 나가야 좋아요. 의자 조심하세요. 의자, 의자. 처음부터 시작. 마지막 여자 심장. 자, 신용카드 껴볼까요? 허, 허, 허. 아, 더 내밀어야지. 허, 허, 허. 제트 박수. 허, 허. 자, 신용카드. 제트 박수. 머리. 자, 이번에 제트 박수. 머리. 사랑했어요. 박수.